지원을 위해 소지하신 휴대전화는 전원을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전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귀한 시간을 내주신 조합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발견 사업 설명 후 조합장님들의 의견 청취 및 지사님 마무리. 네. 분대농협 최순석.
준공했거나 지금 막바지 공사 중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 그렇게 바로 되겠죠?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다듬어 나가고 그 센터를 특히 앞으로 과장이 이번에 이렇게 새로 어, 새로 바뀌었는데요. 아주 요직으로 치는 자리입니다. 우리 박종철 국장도 농정과장을 했었죠.
일 년 반 전에.
일반 행정직이 와서 했었죠.
네, 맞습니다.
제가 오니까 계속 그렇게 패턴이 말씀이 아니고 우리 조합장님들 이렇게 보니까 제가.
예, 다음은 임원택.
외국인 계절근로자 프로그램 기본계획 및 농림축산식품부 운영비와 인력 운영비 항목 간 변경은 사업 목적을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업장에 대해서는 농업인 안전보험과 임금 체불 보증.
적으로 이 사업에 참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느끼는 부분하고 또 그 저희가 이제 실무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단체 예약 시스템 이제 그 들어온.